저는 이쪽에서 이제 머물면서 캠핑을 한번 경험해 볼 거예요. 인터넷이 안 돼서 좀 아쉬워요. 인터넷 되면 같이 이렇게 밥 해 먹는 것도 보여드리고 아까 텐트 치는 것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할 텐데, 어쨌든 여러분들 이따가 제가 밥 먹고 여기서 이렇게 바베큐 하고 이런 모습들 다 레코딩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가 봐요.
요세미티 공원 내에는 4성급 호텔부터 캐빈, 텐트, 캠핑장 등 다양한 숙소들이 있습니다. 저는 이곳 어퍼파인 캠프그라운드에서 머물렀어요. 보통 캠핑장은 도착 순서대로 자리를 배정하지만 성수기인 5월부터 9월 초 사이에는 많이 붐벼서 반드시 미리 예약을 하고 가야 합니다. 저는 26불에 미리 예약하고 갔습니다.
아까 낮에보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지금 현재 시간 6시, 오후 6시. 여기 다 제가 왔을 때는, 아까 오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거의 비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거진 다 이렇게 찼어요. 이쪽에 다 찼고, 제 옆자리 썰렁하고, 그다음에 뒤쪽으로도 어느새 이렇게 많이 왔어요. 저기 보시면 저 그 철로 된 상자 있잖아요. 그 안에 저렇게 냄새 나거나 먹을 것들을 다 넣어놔야 돼요. 곰 때문에. 안 그러면 곰이 음식 냄새를 맡고 이 캠핑장으로 공격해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곰을 막기 위해서 저렇게 저장 창고가 각각의 그 텐트 사이트별로 이렇게 있어요. 여기 캠핑장이 예약할 때 자리가 없는데 겨우 이제 구한 거거든요. 저녁 먹는 시간이어서 다들 이제 식사 준비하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캠핑 도구가 마땅히 없어가지고 조리 도구가 없어서 오늘은 그냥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. <laughs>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오늘 제가 준비한 저녁거리. 감자를 호일에 싸서 불에 구울 거예요. 지금. 그래서 굽히지 않고 한번 구워볼게요. 맛있겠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3개 구워볼게요.
저기 제 옆에 어머니도 이제 혼자 오셔가지고 네, 불 지피고 있어요. 직화다, 직화. 오, 양파 굽는 냄새 난다. 달달한 냄새 난다, 이제. 맛있겠네.
하, 너무 배고프다. <laughs> 낮에 하이킹 다녀와서 텐트 치고 밥해 먹기 정말 힘들었어요. 오늘 할 일 끝! 마킹!
제가 머무는 공간이에요. 외로워 보이죠?
구독과 좋아요로 마킹제이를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지금 보이시죠? 돌에 저기 그 수위, 그죠? 바짝 말라가지고 지금 없어요. 물이. 대박.